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린 곳은 남사 에르베플라워 내에 있는 드림난원입니다. 제가 여름에도 이곳 영상을 3부에 걸쳐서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쁜 난꽃들, 또 가격 또한 만만치 않죠. 이 아이들이 몸값이 무거운 난들, 하지만 그만큼 예쁘잖아요. 그래서 올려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겨울이에요. 겨울에 또 다시 한번 이제 얼굴들 많이 보는 아이들도 있었지만 또 다른 아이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 공사를 하는지 좀 시끄럽네요. 죄송스럽습니다, 여러분. <laughs> 하지만 예쁜 아이들 얼굴 보면은 또 잊혀지게 됩니다. 시끄러운 소리도. 자, 요렇게 아기자기 예쁜 꽃이 있습니다. 자, 이름을 한번 볼게요. 이게 가격은 4만원이라고 측정이 되어 있는데 이름표가 안 보입니다. 아이고, 참 어떡하면 좋아. 사장님이 또 안 계셔가지고. 자, 이렇게 행잉분에, 나무로 된 행잉분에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자, 4만원이에요. 근데 이거 참 예쁘네요. 그죠? 그리고 또 요 위에 있는 행잉분, 자, 요런 꽃을 피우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이름이 있어요. 미니 향 반다. 아, 반다라는 아이를 제가 저번에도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향반다라고 하네요. 꽃도 예쁘고 또 이렇게 밑으로 나온 뿌리들도 이렇게 아름답게 관상을 할 수 있는 그런 꽃이에요. 이 뿌리를 또 뭐라고 하던데 제가 그 전문 용어를 잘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쪽에는 이렇게 또 요거 뭐 저기 보리싹처럼 이렇게 나왔습니다. 환타지아. 아, 환타지아. 저도 이 환타지아를 봄에 모란시장에서 데려다가 키우고 있는데 꽃이 상당히 아름답더라고요. 그런데 야, 이 아이는 진짜 이게 그 볼이 열리듯이 이렇게 열렸어요. 크기도 그 볼이 알만합니다. 딱 크기가 그렇고, 자, 이쪽으로 보니까 이렇게 꽃핀 아이가 있죠. 야, 이거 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름도 향천 환타지아라고 합니다. 아이고, 글씨도 되게 예쁘게 써놓으셨네. 자, 어머, 향이 상당히 좋습니다. 요거는 가격이, 얘는 또 가격, 알겠다. 16,000원이네요. 16,000원. 와, 야, 예뻐요. 환타지아. 여기는 또 아타라 와일드캣이라고 하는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는 좀, 이거는 가격이 18,000원인가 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돼 있네요. 가격표가.
자, 이쪽으로 보면은 이제 요거는 호접란 종류죠. 서양란들. 옐로우 컬러에 이렇게 예쁜 호접란. 이름은 없고 요거는 3만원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여기는 여기 이름 있습니다. 차밍 루비라고 해요. 아이고 예쁘다. hot pink 컬러입니다. Hot pink 컬러인데 그 차밍 루비라고 하는 아이 43,000원입니다. 또 얘는 또 엘사라고 하는 아이고요. 자, 요 호접란 컬러 좀 보세요. 이게 중심 부분은 화이트 컬러입니다. 그리고 여기 가장자리는 이게 진한 바이올렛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돼 있어요. 오, 너무너무 멋지죠? 풍성하고 아주 꽃송이도 굉장히 제 주먹만 합니다. 아, 제 주먹보다도 더 큰 것 같아요. 하나가. 야, 요런 아이가 이거는 36,000원. 요것도 이렇게. 아, 요 아이는 다른 아이고, 요거 이렇게 화분이 롱분이에요. 롱분인데, 와, 이거 대도 굉장히 실하고, 아, 36,000원이라고 합니다. 야, 아우, 향이, 요 옆에 있으니까 향기가 뭐, 아, 무척이나 향기가 좋습니다. 아, 예쁘고, 요 아이는 이제 이 바이올렛 컬러와 화이트 컬러가 그라데이션이 된 아이고, 또 이쪽에 있는 아이는 옐로우 컬러도 섞여 있습니다. 야, 옐로우까지 세 가지 컬러가 이게 카틀레아 종류들 꽃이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아우, 너무너무 예쁘죠?
개성 있고. 자, 요 아이도 카틀레아의 그린돌이라고 합니다. 제가 뭐 레드돌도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빨간 꽃이 펴서 레드돌, 그리고 또 옐로우돌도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옐로우돌은 아직 못 봤습니다. 이곳에 오니까 이렇게 그린돌이 있어요. 이거는 연두연두한 말 이름대로 그린 컬러를 가진 그린돌. 아, 상당히 예쁩니다. 아, 요 그린돌은 가격이 없나? 어떻게 그린돌, 아유, 가격이 뭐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예쁜 아이들 보면은 뭐 가격 상관없이 데려가시는 분들도 많죠. 자, 요거는 카틀레아 그린돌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또 바이올렛, 진한 바이올렛 컬러로 이렇게 있습니다. 은하수라는 아이예요. 은하수. 와, 예쁘다. 요것도 이렇게 <laughs> 카틀레아 은하수, 얘도 카틀레아 종류네요. 아이고, 이쁩니다. 또 이쪽에 요 아이들 봐. 이거는 레아래요. 이름이 레아, 레아 세뉴. 세뉴레타가 아니고 세뉴. 아유, 진한 바이올렛 컬러와 요 끝에는 퍼플 컬러로 이렇게. 아, 예쁩니다. 또 이쪽에는 연한 게, 아, 핑크도 아니고 약간의 퍼플기가 있는 그런 핑크에 가까운 그런 컬러입니다. 자, 이름이 사쿠라 히에.
야, 카틀레아라고 해요. 요 아이도 카틀레아 종류들입니다. 다 이 난들도. 자, 이렇게 예쁘고 카틀레아 해저송, 해피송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해피송. 자, 요 아이는 해피송. 요런 컬러는 또 요쪽에 요 컬러는 레아라고 하는 아이. 이제 컬러에 따라 다르고 또 이름이 이 컬러마다 좀 약간씩 다른 것 같습니다. 와우. 와, 세상에. 이름이 라이온스 킹이래요. 근데 이름값 합니다. 와, 라이온 킹. 진짜 제 주먹보다도 더 크죠? 오, 진짜 멋집니다. 자, 요런 컬러도 있고, 요거는 이제 진한 바이올렛 컬러고, 요쪽에는 연한 바이올렛 컬러예요. 아우, 안쪽 중심 부분으로는 또 옐로우 컬러까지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얘는 뭐 아름답고 사랑스럽다기보다는 거대한 웅장하고 와, 멋쟁이 그런 신사 같은 아이입니다. 와, 예쁘죠? 이게 화이트 컬러, 요거는 이제 포엽이겠죠? 요 화이트 컬러로 된 거는 포엽이고, 요 중심 부분에 요거 퍼플, 연한 퍼플 컬러, 요게 이제 꽃이에요. 보시면은 포엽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 포엽에 약간 돌출이 돼서 이렇게 꽃이 핍니다. 이야, 참 예뻐요. 자, 이름이 버거진이라고 하네요. 근데 여기는 판매 가격이 있습니다. 16,000원. 제가 이제 난을 지금 이렇게 많이 보다 보니까 가격이 원래 조금들 있는 아이들이라서 16,000원이면은 비싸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 뭐 보통 뭐 4만원, 5만원 막 이렇게 하니까. 네, 와, 이거 버거진, 향기도 상당히 좋고요. 이야, 정말 아름답습니다. 와, 이 아이도 너무너무 예쁘죠? 옐로우 컬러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이렇게 옐로우 컬러 요거는 포엽이고, 요 안쪽으로 있는 아이가 꽃입니다. 이름이 옐로우 캔이래요. 야, 정말 예쁩니다. <laughs> 안 예쁜 꽃이 어디 있겠어요. 옐로우 캔. 그리고 또 이쪽으로는 와, 요거는 또 화이트 컬러에 이렇게 가운데 포엽이 화이트고 중심 부분에 이렇게 또 아름답게 바이올렛 컬러로 그라데이션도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아이 이름은 백향이라고 해요. 카틀레아 백향. 요거는 18,000원씩 판매하시네요. 이 뭐 가격이 붙어 있는 아이들도 있고 또 없는 아이도 있고 또 이름도 없는 아이도 있습니다. 자, 이제 사장님한테 이제 물어볼 수 있으면 물어보는데, <laughs> 자, 요 안쪽으로 또 옐로우 컬러 아이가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 요 아이는 이 이름이 데비 카틀레아. 자, 요렇게 옐로우 컬러입니다. 요 아이도 포엽은 약간 이제 연두로 변했네요. 네, 아직 꽃은 옐로우 컬러로 예쁜 아이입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들도 있고. 아, 여기 오면은 첫째 이 향에, 이 난향 때문에 와, 행복합니다. <laughs> 자, 요런 꽃도 있어요. 이 이름을 한번 볼게요. 레난세라. 레난세라래요. 자, 이게 이 아이를 보면은 이제 꽃도 요렇게 길쭉한 화형으로 이렇게 길게 나오지만 또 아래로 또 이렇게 뿌리도 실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얘는 근데 가격이 그만큼 만만치 않죠? 이거는 75,000원이래요. 이게 잘 안 보이는데 75,000원이에요. 자, 멋있지만 가격 또한 만만치 않은 우리 난들. <laughs> 이 서양난은 그래도 가격이 조금 저렴해요. 이 동양난들이 가격이 더 비싸죠. 자, 이 아이는 또 이게 이렇게 보시면 꼭 식충식물처럼 생겼습니다. 여기 보세요. 이렇게 포낭, 여기 포낭 달린 식충식물처럼 생긴 요런 꽃을 피우는 아이예요. 네, 요 아이 이름이 어디 갔지? 아, 제가 저번에도 제가 이 아이를 본 것 같은데 이 이름이 없습니다. 이 안 붙어 있네. 이 가격만 40,000원이라고 나와 있어요. 네, 야, 이쁘죠? 포낭, 그 식충식물 포낭 같아 꼭 정말. 야, 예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이 난화원에서도 이제 세일을 가끔씩 하십니다. 근데 오늘 세일하는 아이가 있네요. 요 아이가 이름이 청풍이라는 아이예요. 자, 요 아이가 청풍입니다. 청풍 호접난이에요. 청풍이 이제 6,000원이고 또 이쪽에는 금공주라고 합니다. 요 옐로우 컬러 띄운 아이는 금공주, 여기 이제 연한 바이올렛 컬러는 청풍. 자, 요런 두 가지 종류 아이들을 지금 세일하고 계세요. 이렇게 6,000원씩 세일을 하시네요. 근데 원래 가격을 한번 볼까요? 원래 가격은 여기에 써 있어요. 여기에 있나? 원래 12,000원이었습니다. 12,000원이었는데 지금 50% 세일이네요. 완전. 그러니까 자, 6,000원씩 호접난 금공주와 호접난 청풍 두 가지 아이들은 지금 50% 세일 6,000원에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자, 요럴 때 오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겠죠. 자, 이쪽에도 호접난, 이거는 만천홍. 이제 우리가 주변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자, 만천홍이에요. 만천홍도 6,000원에 세일을 하세요. 만천홍 꽃이 참 이거 뭐 선물용으로도 많이 나가고 그렇죠. 잎도 큼직큼직하게 넓고 예쁘다. 자, 6,000원씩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세일을 하고 계시네요. 만천홍, 청풍, 금공주 이렇게 세 가지 컬러는 50%씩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또 무슨 꽃인데 또 이렇게 예쁠까요? 이 이름표가 안 계시네. 이것도 13,000원씩인데, 이야, 이거는 연한 퍼플 컬러예요. 연한 퍼플 컬러. 잎사귀도 너무너무 건강하고 싱싱합니다. 그리고 오, 요 아이 이름이 레드 플럼이라고 합니다. 레드 플럼. 네, 레드 이름이 레드기는 한데 이거는 이제 자주 색깔이 많이 가깝네요. 야, 꽃몽울 맺힌 거 보세요. 아주 그냥 바글바글 꽃몽울이 달렸습니다. 레드 플럼. 이것도 16,000원이네요. 오늘은 그래도 제가 여름에 와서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가격이 많이 저렴한 것 같습니다. 생각이 그래서 그런가. <laughs> 자, 이쪽으로는 또 와우, 컬러가 좀 아주 뭐라 그러지? 럭셔리하다 그래야 할까요? 좀 고귀한 컬러입니다. 이거는 커피색이에요. 요 포엽이 커피색이고 여기 이 꽃은 퍼플과 화이트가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되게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와, 지고베타. 아, 지고베타예요. 이 아이가 이름이. 자, 이렇게 옆으로 한번 진짜 멋있게, 진짜 예쁘네요. 지고베타래요. 세상에 이렇게 예쁠 수가. 이 아이는 가격이 17,000원인가? 네, 17,000원입니다. 지고베타. 자, 요 꽃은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아실 거예요. 잎을 보여드리면 더 많이 아시고요. 저희 주변에서 이 호접란 그 만천원과 함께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그리고 또 집에서도 많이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김기아난이죠. 아, 여기에 이제 이름이 정확하게 이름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김기아남. 이거를 그냥 저도 김기아난이라고 알고 있었어요. 처음에 모를 때는. 그런데 이걸 정확히 찾아보니까는 여기는 아주 이 이름이 확실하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김기아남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와, 꽃이 바글바글 피어 있고, 아우, 향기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집안에서 긴기아난들 많이 키우시죠? 네, 요 긴기아난은 가격이 안 나와 있네. <laughs> 이렇게 긴기아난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기 드림난원에서 여기는 워낙 종류가 많기 때문에 하루에 다 못 보여드려요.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기도 하지만 다 보여드리지를 못합니다. 여기 또 옐로우 컬러 요렇게 예쁜 아이도 있네요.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요렇게 이제 드림난원에 여름에 나오고 지금 겨울에 왔어요. 자, 세일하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와서 구경들 하시고, 구경만 하셔도 이 향기가 좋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곳입니다. 자, 남사 에르베플라워 내에 있습니다. 화분 파시는 그 매장 바로 뒤쪽에 있어요. 드림난원. 자, 여러분들 오셔서 구경하시고 향기만 맡으셔도 여기 오시는 기름값은 빠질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예쁜 아이들 드림난원에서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기로 할 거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칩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이름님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